안녕하세요. 초보농사꾼 에스산. 오늘은 저희 들깨를 닦으러 출동했어요. 자, 깨를 한번 깨끗이 깨끗이 닦아서 세상에서 또 가장 고소한 최강동안 농장의 들기름을 위해서 오늘도 화이팅! 닦자 닦자 깨끗이. 오메 오메, 이런 실수를 안 되겠어요. 깨 닦는 거에 집중해야 되겠어요. 빠빠이. 깨를 빡빡빡. 이렇게 해야 깨끗이 닦여지는 거죠.
딱 많이 싸더라.
야, 역시 고수의 손길은 다릅니다.
아무래도 작으면 다 빠르게 안 갖고 작은 데도 머리 안 갖고.
예. 자, 물을 이제 흠뻑 주어서 이제 채로 이제 받치는 작업을 이제 하려고 해요. 자, 채에 이제 걸려서 깨를 1차 작업으로 깨를 닦고 있어요. 자, 이 깨들의 무한 반복이랍니다. 자, 아까 그 따 씻은 세 차례에 걸쳐서 깨를 씻고, 자, 이렇게 예쁜 천 위에 꽃가루 천에다가 널어주었어요. 오늘이 어버이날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예쁜 꽃가라 <laughs> 티에다. 자, 드디어 깨를 깨끗이 세 차례 걸쳐서 깨끗이 깨끗이 씻었고요. 자, 이 하우스 안에 이 깨를 한번 말리는 작업을 할 건데요. 깨를 깨끗이 씻어서 말려야 깨가 또 더 고소하게 잘 나올 수 있기에 초보농장은 우리 집 안방처럼 이 맨발 투혼으로 깨끗이 하고요. 이 들깨를 말리는 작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깨를 먼저 부어줍니다. 바구니 안이 많이 붙어있기 때문에 깨 한 톨이라도 열심히 털어야 되겠죠? 자, 털고 짜잔! 요게 깨를 잘 읽을 수 있도록 하는 작업이에요. 자, 깨를 깨끗이 펴서 얇게 펴야 햇빛에 바짝 말릴 수 있기 때문에 자, 펴주는 작업을 하는 중이에요.
이 하우스 안에 온도가, 체감 온도가 아마 지금 한여름 기온같이 느껴져요. 지금 땀이 등줄기에 타고 내려오는 것 같은데요. 이 정도면 하루에 한 이틀? 이틀만 말려준다면 아마 해가 좋아서 바짝 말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깨를 잘 말려야 또 그만큼 기름이 세상에서 제일 고소한 들기름으로 탄생할 수 있기에 초보 농사꾼은 이 작업마저도 의지를 불태우며 <laughs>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. 오늘은 맨날 셀카봉 말고 거치대를 해서 혼자 이렇게 해보니 훨씬 편한걸요. 자, 조금 더 영상 끝에 더 마무리 한번 해보고요. 자, 오늘도 최강동안 농장의 들깨 하우스 안에는 이렇게 깨가, 고소한 깨가 향기를 맡으며 작업이 한창입니다. 오늘도 해피데이 화이팅!